안녕하세요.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드디어 이런 날이 왔네요. 제가 여기 올린즈에 왔습니다. 올린즈는 아마도 제 기사를 예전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왜 박스까남이 올린즈 얘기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올린즈라는 브랜드는 지난 25년간 모터사이클을 탈 때는 무조건 올린즈를 꽂을 수 있으면 꽂는 게 제 너무나 당연한 일. 바이크를 고를 때는 올린즈가 꽂혀져 있는가 아니면 올린즈를 꽂을 수 있는가를 바이크 선택의 기준으로 생각할 정도로 이 브랜드를 좋아해요. 워낙 유명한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고성능의 상징 같은 거죠. 모터사이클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가 뭘까요? 모터사이클뿐만 아니라 우리가 탈 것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서스펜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엔진이라고 대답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엔진의 힘을 땅바닥에 전달하는 것, 그게 서스펜션이야. 결국 엔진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요, 가속할 때도 서스펜션이 안 좋으면 가속 성능이 느려지고요, 브레이킹도 당연히 느려집니다. 코너링 말할 것도 없어요. 달리고 돌고 서는 세 가지 동작을 자동차나 모터사이클의 3대 요소라고 하는데 무조건 관여합니다. 왜냐면 노면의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면 엔진의 힘을 땅바닥에 전달할 수가 없어요. 노면 충격을 흡수하고 언제든지 땅바닥에 타이어를 눌러댈 수 있기 때문에 빨라질 수 있었던 거죠. 서스펜션의 역할이 뭐냐 라고 한다면 프레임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움직이면서 충격을 흡수하기도 하고요. 그 충격을 흡수한다는 건 타이어를 땅바닥에 눌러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타이어가 땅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가속이 당연히 안 되겠죠. 생각해보세요. 혼자 돌고 있는데 땅바닥에 안 닿아 있으면 가속이 안 되잖아. 브레이킹도 마찬가지죠. 땅바닥에 타이어의 마찰력으로 서야 되는데 눌려져 있지 않고 자꾸 떴다가 붙었다 떴다 붙었다 한다면 브레이킹 성능이 떨어지겠죠. 충격 때문에 차체가 움직이더라도 타이어는 언제나 땅바닥에 가속이건 감속이건 코너링이건 눌러댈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서스펜션의 역할이에요. 그 중에서도 올린즈는 1976년에 태어나서 거의 50살을 맞고 있는 브랜드예요. 스웨덴에서 처음 태어났는데 스웨덴에서 왜 서스펜션이 유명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요. 북유럽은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눈밭에서 traction을 유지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노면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빨리 달리는 법을 연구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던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서스펜션 기술도 발전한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스웨덴 북부지방으로 가면 아주 품질이 좋은 철이 나와요. 그러니까 올린즈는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서스펜션을 구성하는 스프링을 만드는 쇠도 스웨덴산 쇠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쇠로 만들어서 품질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올린즈가 70년대에 오프로드 레이스를 시작해서 말 그대로 레이스를 석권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오프로드 서스펜션은 on-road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고요. 모토GP 레이스, 월드 모토크로스 챔피언십, 여러 가지 모터사이클 레이스를 석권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당연하게도 WRC 랠리 챔피언십 자동차 레이스에도 진출하고요. 그리고 F1은 갈게 안 갈게? F1 팀들 여러 팀들이 썼는데 지금 계약 관계 때문에 이제 한 팀하고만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근데 그 한 팀이 뭐냐? F1에서 역사상 한 팀만 딱 꼽아. 스쿠데리아 페라리잖아. 스쿠데리아 페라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올린즈 서스펜션이야. 그리고 르망 24시간 내구 레이스, 아우디 뭐 썼을까? 올린즈지. 아우디는 올린즈랑 협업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륜구동이라는 게 험로 주파 목적으로 찝차 같은 데 쓰이는 거라고 사람들이 다들 알고 있었는데, 아우디는 승용차에다가 네 바퀴 굴림을 집어넣었잖아. 그리고 그거를 뭐 어떤 특별한 차에만 집어넣은 게 아니라 모든 라인업에 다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 Traction 때문이에요. 네 바퀴가 땅바닥에 다 붙어 있어야 빨리 달릴 수 있다라는 거야. 그 접지력을 위해서 네 바퀴를 땅바닥에 붙이는 거에 진심이기 때문에 꽈뚜로를 개발했는데, 그렇다면 서스펜션은 당연히 신경 쓸 거 아니야. 그래서 아우디의 차량 개발에 올린즈와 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서스펜션이라는 구조를 이야기할 때 최고는 올린즈라는 걸 누구나 알고 있었어. F1에서 사용되고 24시간 내구레이스에서도 사용돼요. 모토GP에서 사용되고 모토크로스에서 사용돼. 다 사용된다는 얘기잖아. 우리가 손에 넣을 수 있는 최고의 서스펜션이 뭐냐? 0.0000001초도 고민하지 않고 올린즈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람보르기니 가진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올린즈 들어있잖아. 코닉세그에 뭐 들어있어? 서스펜션 올린즈잖아. 파가니, 존다 뭐 이런 거 뭐 들어있냐고. 올린즈 들어있잖아. 올린즈가 들어있는 것만으로 일반 차와 달라집니다. 엔진 안 바꿔도 서스펜션만 바꾸잖아. 그러면 가속도 더 좋아지고 감속도 더 좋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올린즈를 제외한 다른 뭔가를 넣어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이 있을 거예요. 올린즈보다 더 비싼 거 나 넣어봤어 하시는 분들 계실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들이 왜 더 유명해지지 못했고 더 많은 레이싱팀의 채택을 받지 못했냐면, 그런 서스펜션들은 약간 pinpoint적이에요. 어떤 하나를 얻기 위해서 다른 것들이 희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린즈는 레이싱에 쓰인다고 하니까 되게 하드코어할 것처럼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올린즈는 생각보다 하드코어한 브랜드가 아니에요. 페라리나 24시간 내구레이스의 아우디 팀이나 뭐 이런 레이싱 팀을 제외하고 공도에서 사용되는 뭐 람보르기니, 코닉세그, 파가니 이런 차들이 올린즈를 쓰는 이유는 딱딱하게 해서 랩 타임을 올리기 위한 용도만은 아니에요. 그런 차들은 원래 딱딱하게 설계를 하는데 빼놓을 수 없는 게 승차감입니다. 딱딱한 서스펜션 구하는 건 쉬워요. 길가에 막 왕 하면서 지나가는 튜닝카들 다 딱딱한 서스펜션이잖아. 그런 고급차는 튜닝카의 딱딱함, 막 허리 나갈 것 같은 딱딱함은 존재하지 않아요. 푹신한 승차감과 딱딱한 코너링 성능을 동시에 만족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걸 해낸 게 올린즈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침을 튀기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본네빌의 올린즈를 장착하기 위해서 왔어요. 이 바이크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클래식 바이크입니다. 무슨 올린즈를 집어넣냐라고 하시는 분은 올린즈를 안 써보신 분들일 거예요. 올린즈 서스펜션은 어떤 제품이든 간에 딱딱한 서스펜션의 코너링 성능, 민첩하게 코너링 할 수 있고 코너링 중에도 라인을 바꾼다든가 뭔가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정교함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잘 움직이기 때문에 노면 요철을 걸러낸다든지 과속방지턱을 가뿐하게 처리한다든지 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승차감까지 좋아지기 때문에 이 바이크에서는 승차감 추구 그리고 코너링 성능 향상이라는 두 가지를 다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전혀 불만이 있어서 바꾸는 건 아니지만 여기다가 올린즈를 꽂는다면 승차감 훨씬 좋아질 거고요. 과속방지턱 넘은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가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앞에는 저는 이번에는 안에 있는 카트리지만 바꿀 거예요. 카트리지만 바꿔도 올린즈의 성능을 낼 수 있고, 그러면 아마도 브레이크 성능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을 때 앞이 속는 정도가 줄어들면서 노즈 다이브가 주는 대신에 바퀴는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노면 요철을 더 잘 걸러낼 겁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성수사거리에 있는 올린즈 코리아입니다. 올린즈 코리아는 올린즈를 수입하는 회사예요. 그런데 이 얘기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서스펜션에 어떤 불만을 갖고 있건 여기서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있어요. 예민한 사람들만 느끼는 거 아니야? 나는 거기까지는 굳이 필요 없던데 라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명백하게 말하지만 그런 분들이 쓰셔야 돼요. 왜일까요? 예민해서 잘 느끼는 사람들은 노면 상황이 별로다 라고 하면 그걸 적절히 조절해서 사용할 줄 압니다. 그런데 못 느끼는 사람들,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은 무슨 얘기냐면 노면 상태를 캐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안전을 생각하자면 넣으시는 게 맞죠. 못 느끼니까. 못 느끼시는 분들은 넣으셔야 된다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만약에 자기 바이크에 맞는 올린 서스펜션이 있다면 반드시 넣어보세요. 느끼실 수 있을 거고, 못 느끼신다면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느끼지 못한 곳에서 역할을 해줄 겁니다. 야, 이거 만듦새 봐라. 원래 올린즈라고 하면 노란색 서스펜션이 상징이에요. 이 바이크는 클래식 바이크이기 때문에 좀 안 어울리죠. 그래서 할리 데이비슨용이나 본네빌 같은 클래식 바이크용은 까만 스프링을 예전부터 써왔었고, 혹은 크롬 스프링으로도 가능합니다. 뭐 색깔 같은 거 다양하게 고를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서는 뭐가 다르냐? 지금 얘는 그냥 기본 서스펜션이에요. 그런데 이쪽에는 뒤에 금색 뭐 별도의 탱크가 달려있죠. 이 reservoir tank라고 하는데 한정된 공간 내에서 용량을 늘려주는 거예요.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건 이런 타입입니다. 그리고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만 정말 중요한 건 세팅이에요. 상자에서 꺼냈을 때의 서스펜션은 일반적으로 한 80kg 정도의 사람의 몸무게에 맞춰져 있습니다. 몸무게가 더 가볍거나 혹은 더 무겁다면 이 스프링을 교체하셔야 돼요. 그냥 쓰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순정 모터사이클을 살 때는 50kg의 여성분이 탈 수도 있고요, 150kg의 돼지새끼, 아니, 거구의 남성이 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폭을 넓혀놔야 됩니다. 정리하자면 여기에서 사는 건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세팅도 필요하고 오버홀도 필요해요. 당연히 AS도 되지만 오버홀이라고 해서 일정 기간 사용한 다음에 분해 조립해서 새 걸로 만드는 서비스도 돼요. 서스펜션에서 오버홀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순정 바이크에 들어가 있는 올린즈가 좋은 점도 오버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올린즈가 아닌 대부분의 순정 서스펜션은 오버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순정 서스펜션이 갈 때가 됐다, 그리고 난 이 바이크를 좀 오래 탈 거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올린즈로 가시는 게 정답이에요. 계속 쓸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이게 이제 실버가 들어가면 이런 느낌이 나고, 골드가 조금 이제 은은하죠. 그리고 요거는 밝은.
딱 보자마자 꽂히는 건 이거네.
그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실버가 이쁜 것 같은데.
실버네. 아니, 난 옛날 사람이라 그게 옛날 디자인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확실히 요즘 거 같네.
예. 올린즈라는 건 승차감을 위한 쇼크가 아니라 퍼포먼스가 전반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제품이니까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올라가다 보니까 승차감도 좋아지는. 지금 제가 이제 타서 측정을 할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한 파트입니다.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균형을 잡을 거고요. 가장 자연스러운 원래 자주 타시는 시트 포지션으로 앉아주시면 돼요. 측정하겠습니다.
되게 심플하지. 심플하지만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이에요. 이게 서스펜션 교체의 필수 항목입니다. 자, 다 장착이 끝났습니다. 올린즈는 원래 F1이라든지 르망 24시간 내구레이스라든지 랠리 같은 곳에서도 그런 일을 하는 회사예요. 그런데 저처럼 스트리트 라이더 그리고 이런 클래식 바이크에도 달 수 있는 건 그만큼 훌륭한 성능이 일상 주행에서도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올린즈를 장착하는 차종은 할리 데이비슨이에요. 할리 데이비슨은 뭐 스타일이 가장 중요한 바이크죠. 가격이 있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나쁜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올린즈를 장착했을 때의 할리 데이비슨과 장착하지 않았을 때의 주행 성능은 많은 차이가 있어요. 할리 데이비슨 오너들이 지금도 많이 달고 계시는데 다는 목적이 첫 번째는 승차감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키가 너무 작으신 분들이 다리를 좀 더 잘 닿게 하기 위해서 쓰신다고 해요. 둘 다 납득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분명히 도움이 돼요. 그러나 주행 성능도 올라가죠. 다양한 니즈에 적용할 수 있고 이 경우에도 높이 조절이 되는 방식이어서 뒤를 1cm 정도 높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뒤가 높은 게 멋있어, 낮은 게 멋있어 그런 얘기가 아니고 뒤가 1cm 늘어나면 앞에 있는 프론트 포크의 캐스터 각도는 상당한 비율로 늘어납니다. 캐스터 각이 누워있냐 서있냐에 따라서 바이크의 운동 성능은 완전히 달라져요. geometry가 변경되기 때문에 운동 성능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것들을 이해하고 계신 분들도 올린즈에 오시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난 그런 거 너무 어려워, 잘 몰라 하시는 분들도 장착하시면 승차감, 안정성, 스포티함, 브레이크, 가속 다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길거리에 다니는 배달하시는 분들도 스쿠터에 많이 끼우신 걸 볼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업무 시간 내내 배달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오래 앉아 있을수록 서스펜션의 중요성은 커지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서스펜션이라고 하는 섀시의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는 서스펜션을 전문가 눈높이로 장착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너무 기쁜 일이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해서 올린즈에 와서 장착하는 과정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동차 혹은 바이크가 너무너무 사랑스럽다면 올린즈를 장착하잖아요. 몇백만 원의 투자로 몇천만 원이 비싸지는, 혹은 한 급 위의 차를 타는 것 같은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올린즈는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드릴 거예요. 달아라!